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는 지난해 경제 한파 속에서도 창업지원 분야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하며 창업가들이 체감할 수 있는 창업 정책 추진으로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는 예비 초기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입주 공간과 전문가 멘토링, 마케팅 등 창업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했습니다. 또 입주기업을 대상으로는 전문가 멘토링과 컨설팅, 판로 등을 지원한 결과 19개사 입주기업에서 매출 15억 원을 달성했으며 6명을 신규 고용했습니다. 남구청은 다양해지는 행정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창의적이고 능동적인 공직문화 확산을 위해 적극행정 우수 사례집을 제작해 전 부서에 배포했습니다. 사례집에는 적극행정의 개념과 지원제도에 대한 안내, 지난해 선정된 적극행정 우수 사례 10건 등이 수록됐습니다. 주요 사례로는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을 사계절 아름다운 관광정원으로 탈바꿈한 사례와 우수 자원봉사자 골드증 발급, 정책지도 제작을 통한 행정 현안 활용업 등이 포함됐습니다. 남구보건소는 지난 11일 치매 안심센터를 중심으로 치매 조기 검진과 교육, 인식 개선 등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남구보건소는 매달 첫 번째 수요일에 치매 조기 발견을 위한 찾아가는 조기 검진의 날을 운영하고 인지체험관 운영을 통한 치매 예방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 치매 환자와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조호물품과 치료 관리비를 지원하고 보호자 대상 교육과 모임 등을 운영해 치매 환자와 보호자 사이의 정서적 교감을 높이고 심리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합니다. 남구청이 후원하고 남구문화원에서 주관한 2025 정월대보름 행사가 지난 12일 태화강 제1둔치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이채권 남구 부구청장과 이상기 남구의회 의장 등 초청 내빈과 주민 2천여 명이 참여해 전통문화의 의미를 되새기고 달집을 태우며 풍요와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행사는 올해부터 태화강 제1둔치로 개최 장소를 옮기면서 접근성이 높아지고 주차 문제도 완화돼 행사 진행이 보다 원활하게 이뤄졌으며 방문객들이 편리하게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습니다.
남구청이 해빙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노후 건축물 등의 붕괴 우려 지역에 대한 점검 신청을 받습니다. 남구청은 선정된 시설물에 대해서는 민간 전문가와 함께 정밀 안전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4월 말까지 관내 동행정복지센터에 필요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남구청과 울산 안전생활 실천시민연합이 지난 13일 안전취약계층 생활안전교육에 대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울산 안실련은 관내 경로당과 어린이집 등 안전취약계층을 상대로 각종 재난 대응에 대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남구청은 교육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하게 됩니다. 남구청은 개운포 경상좌 수영성의 사적 지정을 기념하는 외한강 역사문화권 장편소설 전국공모전 사전 설명회를 지난 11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공모전 참여를 준비하는 작가들에게 외한강 인근 지역의 다양한 역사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 지역 향토사 연구가 이상도 씨를 초청해 진행했습니다. 설명회에선 외한강 인근 지역의 역사와 자연, 지리, 인물 등 다양한 내용을 소개했으며 서울과 경북 등 다양한 지역의 작가들이 참여해 이번 공모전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보건소가 다양한 금연 환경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중 금연클리닉은 흡연자에게 니코틴 의존도 평가와 금단현상 관리법을 제공하고 6개월간 금연에 성공한 사람에게는 소정의 기념품도 제공합니다. 삼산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관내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한부모 가정 초등학교 신입생 7명에게 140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전달했습니다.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가 지역 청년 창업자를 대상으로 2025 청년 창업가 육성교육을 개강했습니다. 교육과정은 기본과 심화교육 각 5회, 선배 창업가 특강 1회로 구성되며 1대1 맞춤 컨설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남구 여성내일 이음센터가 오는 4월 21일까지 직업훈련 사관학교 실버 인지놀이 지도사 양성과정을 운영합니다. 이 과정은 여성들에게 전문 자격 취득 기회를 제공하고 노인 복지 분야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